제가 저쪽에 중환자에게 가서 이분이 귀가 아프다는 얘기를 하실 때 손을 얹었는데 그때 김옥경 목사님께서 동시에 귀에 대한 선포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분이 삼십 년쯤 전에 뇌종양 수술을 하셨고요. 그 이후에 왼쪽 귀는 아예 소리를 들을 수 없게 되셨고 오른쪽 귀는 보청기를 끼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교회, 그전에도 한 번 정도는 오셨지만 오늘 초청받아서 처음 오셨는데 이십구 년 만에 소리를 듣지 못했던 귀가 열렸습니다. 지금 그렇게 시끄러운 와중에 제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조용하게 얘기했는데 본인이 들리셔서 너무 감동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분에게는 아직 지금 종양이 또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시고 지금 귀를 열어주심으로 내가 할 것이다 선포하고 계십니다. 기적을 행하시는 주님, 귀를 여신 주님, 이제는 종양도 깨끗하게 치유하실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삼십일 년 전에 연탄가스 중독으로 인해서 육십이 일 동안 혼수 상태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삼 년 동안 입원하시면서 연탄가스 중독에 대한 치료를 마치셨습니다. 그래서 많이 호전이 되셨고, 우리 성도님에게 그 불편함이 남아 있으셨던 것이 오른쪽에, 오른쪽 부분에 마비 증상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걸음을 걸으실 때 쿵쿵 무겁게 걸으실 수밖에 없었고, 다리에 그 무거움이 느껴지시는 것이 본인이 표현하시기에 로봇처럼 내가 이렇게 걸음을 걷고 있다라고 생각이 될 만큼 그런 마비의 후유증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치유 대성회 때 이분에게 있던 그 마비의 증상, 그 모든 느낌들이 완전히 떠나갔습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오래된 이 연탄가스 중독으로부터의 마비, 그것을 주님께서 깨끗하게 치유하셨습니다. 너무나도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마비와 불편함들, 부자연스러움들을 꾸짖노니 지금 떠나갈지어다. 지금 뇌경색과 뇌출혈로 인한 모든 마비들, 그리고 사고로 인한 모든 마비들, 연탄가스 중독으로 인한 모든 몸의 부작용과 후유증들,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이 시간 편마비가 풀어질지어다. 오른쪽에 있는 편마비는 지금 떠나갈지어다. 팔에 있는 모든 마비의 증상들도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 몸에 있는 각종 마비들, 안면마비도 떠나갈지어다. 지금 다리에 느껴지는 모든 마비의 증상들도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유롭게 걷고 뛰게 될지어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 권사님은 오랫동안 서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젊은 시절부터 하지정맥류가 생겨서 이십 년 넘게 다리 종아리 여기저기에 꼬불꼬불하게 그 하지정맥이 부풀어 있었습니다. 사 년 전쯤에는 그 정도가 극심해서 거의 매일 다리가 붓고 쥐가 나고 저려서 잠에 깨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전문병원에 가서 큰 비용을 들여서 수술을 했는데도 너무 빠르게 재발이 되었고요. 이후 딸이 일 년 동안이나 밤마다 마사지를 해서 호전이 되기도 했지만 이 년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삼오 내내 와서 치유 사역을 받아 오셨는데요. 이번 집회 기간 동안 근무를 마치고 집회에 참석했는데 부종이 있어야 되는 다리가 가볍게 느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십 년간 하지 정맥 꼬불꼬불하게 나와 있던 것이 말끔하게 깨끗하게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하지정맥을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골반이 틀어져서 걸음을 걸으면 살짝살짝 한쪽으로 이렇게 저는 느낌이 있었는데 집회를 통해서 즉각적으로 다리 길이가 일 센티미터가 늘어나면서 맞춰져서 바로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의 기름 부음을 더 풀어놓습니다. 하지 정맥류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튀어나와 있는 정맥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들어갈지어다. 부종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빠질지어다. 저림 증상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을지어다. 틀어진 골반 제자리로 맞춰 들어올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틀어진 척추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자리로 맞춰 들어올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로 인한 모든 통증에서 자유케 될지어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치아가 고정되었습니다. 아, 이분이 이십 년 전에 그 치아에 그 크라운을 씌우셨습니다. 그런데 치유 대성회 전날 그 크라운이 빠지면서 치아가 흔들리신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이 치아가 고정되지 않으면 이 치아를 뽑고 임플란트를 하셔야만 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치유 대성회 때 치아가 고정되어지는 그런 간증들을 들으면서 믿음으로 취했을 때 치아가 완전히 고정되었습니다. 병원에 가셨는데요. 이 어떻게 흔들렸던 치아가 고정되셨냐고 오히려 의사 선생님께서 놀라셨답니다. 흔들리는 치아를 고정시킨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가 더 기적 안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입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생명이 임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흔들리는 치아가 고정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치아가 없는 그곳에 생리가 올라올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턱 관절이 지금 치유될지어다. 악 관절에서 지금 치유될지어다. 지금 모든 통증 떠나갈지어다. 잇몸의 염증과 통증에서 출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치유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아말감이 금으로 바뀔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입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부어질지어다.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주님께서 당뇨로 인해서 생겼던 변비와 빈뇨를 치유하셨습니다. 우리 집사님 오래전에 당뇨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생긴 변비가 굉장히 극심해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오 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번 치유 대성회 때 그 모든 변비 증세가 깨끗하게 치유되었습니다. 또한 한 가지는 어, 오랫동안 이 당뇨 때문에 생겼던 이 빈뇨 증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빈뇨 증세가 어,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게 하고 계속적으로 조금 자다 일어나도 아침에 일어나도 이 피곤함이 떠나지 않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었는데요. 이번 지난 앞전 사삼오 때 이 빈뇨 증세가 깨끗하게 치유되어서 이제 그 모든 그 자다가 깨고 자다가 깨는 이런 증상도 없이 그 모든 합병증이 깨끗하게 치유되었습니다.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은 이명 증상, 전기가 흐르는 소리 같은 것이 귀에서 계속 들리는 증상이 일, 이 년 정도 지속됐기 때문에 너무나 힘드셨습니다. 병원 치료도 계속했지만 전혀 호전되지 않으셨거든요. 그런데 오늘 곽 목사님께서 청력 전체 선포를 하시고 귀에 뜨거움이 임하는 것을 느끼셨는데요. 그 순간에 이명의 그 소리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전체 선포하기 전까지만 해도 그 소리가 계속해서 있었는데 한순간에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여기 자매님 아시죠? 예. 우리 여기 자매님은 뇌병변 이 급 장애 판정 받으신 분이세요. 태어났을 때도 병원의 의사는 걷지도 못할 거고 평생 어떤 것도 할 수 없을 거라고 얘기했지만, 그러나 엄마의 기도와 또 여기 사삼오에 꾸준히 참석하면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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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졌는데 정말로 지금은 특별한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뇌의 인지 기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우리 자매님에게 일어난 일은 치유대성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이 자매님이 육 개월 전에 이제 목에 너무 통증이 계속 심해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요추 삼 번, 사 번이 어그러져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뭐 물리치료 받고 진통제 먹고 했지만 전혀 효과가 없었고 파스를 여기 목에 계속 붙이고 있었습니다. 일산에서도 목사님이 계속 기도해 주셨지만 치유대성의 마지막 날에 이 자매님이 뭔가를 느낀 거예요. 본인에게 뭔가 일어난 일을 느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대단한 거고요. 그리고 집에 가서 본인 스스로가 파스를 다 떼어버렸대요. 그리고 다 나았다고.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어깨가 맞춰졌고 그리고 더 이상 파스가 필요 없을 정도로 목에 뼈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것을 본인이 인지한 것이 기적이죠. 그리고 스스로에게 치유가 일어났다고 말해준 거예요. 놀라우신 주님, 목뼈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것을 인식할 수 있는 그 기능이 돌아온 거 기적입니다. 주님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뇌에 하나님의 생명을 풀어넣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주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모든 죽었던 뇌 세포 살아날지어다. 뇌 신경 살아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뇌의 모든 것이 정상이 될지어다. 뇌 기능이 돌아올지어다. 기억력 돌아올지어다. 치매, 알츠하이머 치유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인지 기능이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말하게 될지어다. 듣게 될지어다. 정확하게 움직이고 걷게 될지어다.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 저희 자매님은 어, 작년 하반기쯤에 오른쪽 위쪽에 어금니에 신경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치료를 하고 난 후에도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유를 알 수 없는 통증이 계속돼서 치아를 열었다 닫았다 하기를 여러 번 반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병원에서는 특별한 원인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음식을 잘 씹을 수도 없고 너무너무 불편한 상태로 있었는데요. 우리 자매님이 이번 치유 대성회 때 내가 무조건 치유를 받아야 되겠다 그렇게 결단을 하시고 다 참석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그 원인을 알 수 없던 치아에 있던 그 신경의 통증을 깨끗하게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자매님이 지금은 고기도 마음껏 드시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치아와 치아의 통증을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집사님은 이십 년 전에 직장에서 허리에 극심한 통증으로 서서 일을 하다가 주저앉게 되었는데요. 거의 기다시피 해서 재활의학과를 찾아가셨습니다. 거기서 척추 측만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척추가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다고 그렇게 진단을 받았습니다. 계속 재활을 해야 한다고 했으나 일이 바빠서 두 번 치료 후에 통증이 없어서 치료를 중단했다가 출산을 세 번 겪으셨는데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는 아이를 들거나 무거운 걸 들고 나면 너무 통증이 심해서 반나절이나 일상생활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일월부터는 허리 통증이 심해서 기도하면서 앉아있는 것도 힘든 그런 통증이었는데요. 치유성회 셋째 날 저녁에 유아실 이 층에서 치유 기도를 받았는데 처음에는 통증의 팔십 퍼센트가 없어지고요. 그 다음 이십 퍼센트 치유를 완전히 받아서 이제는 척추측만 통증에서 완전히 자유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본당뿐 아니라 이 성전의 곳곳에 또한 지교회 곳곳에 모두 하나님께서 치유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척추측만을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사역자분은 한 오 년 전부터 턱이 너무 아파서 음식을 씹는 것조차도 불편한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역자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도받으면서 이제는 음식을 씹을 때 통증은 없게 되셨는데 이렇게 움직일 때 턱에서 소리가 나고 그때 통증이 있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오늘 전체 치유 선포하고 움직여보라고 할 때 본인 턱을 계속 움직였을 때 나고 있었던 소리가 이제는 사라졌습니다. 턱관절 통증도 떠나갔습니다. 오래된 그 모든 턱의 문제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 작년에 오시고 오늘 두 번째로 오셨습니다. 작년에 오셔서 놀라운 치유를 경험하시고 간증을 하셨는데요. 그때도 뇌경색 편마비로 인해서 후유증으로 인해서 십오 년 동안 마비되어 있었던 오른쪽 팔이 마비가 풀려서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서 간증을 하셨는데요. 지금까지도 편안하게 이렇게 잘 지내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떤 치유를 받으셨냐 하면요, 십 일 전부터 뒷머리의 통증과 뒷골이 당기는 증상이 너무나 심하셔서 잠시라도 진통제를 복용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통증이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진통제를 복용하셨고요. 침도 맞아 보았지만 이것이 계속 아프셨답니다. 그런데 오늘 두정님께서 권유를 하셔서 오래간만에 일 년 만에 사삼오 오셨는데요. 아까 전체 치유 선포할 때 갑자기 나 지금 통증이 사라졌어 이렇게 고백하시면서 그 모든 통증이 지금 완전히 사라지셨습니다. 치유하시는 주님을 너무너무 찬양합니다. 아멘.
저희 여기 계신 성도님은 두증인 전도를 통해서 이번 주 수요일 날에 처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치유 기도를 받으시고 오늘 처음으로 교회에 나오셨습니다. 어, 우리 성도님께서는 신장 이식 수술을 하신 이후에 몸이 많이 약해지신 상태에서 허리에 금이 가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허리에 너무 심하셨고 걷는 것도 잘 걷지를 못하셨고 허리도 숙이지를 못하셨습니다. 하루에 진통제를 꼭 두세 알 정도는 반드시 드셔야만 지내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두증인 전도단의 전도를 받으신 이후에 그 통증이 사라지셔서 진통제를 전혀 먹지 않으시고 걸음도 잘 걸으실 수 없었지만 오늘 아까 나오실 때처럼 걸음도 자연스럽게 잘 걷게 되셨고요. 병원에 가니까 병원에서 이제 복대하실 필요 없고 진통제 안 드셔도 되겠다고 그렇게 진단까지 내려주셨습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님 지금 너무 마음이 좋으시고요. 명동의 그 많은 사람 중에서 하필이면 이분을 내가 만나서 이렇게 하나님의 기도를 받고 치유를 받으시고 구원을 받으신 것이 너무나 신기하고 감격스럽고 감사하시다고 너무나 기뻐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을 구원하여 주신, 치유하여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뇌경색이 있는 어르신인데요. 다리에 힘이 더 들어오도록 주님이 치유하셨습니다. 삼 개월 전에 뇌경색이 왔습니다. 그래서 걷기가 힘드셨고요. 입원했지만 별 차도를 경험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집에서 삼 일 전에 선포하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계셨는데요. 두 따님이 저희 교회에 예, 다니는 자매님들이십니다. 그래서 집에서 선포하면서 손을 올리시는데 갑자기 손이 더 잘 올라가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요. 오늘 이 자리에서 앞에서 우리가 아까 선포하면서 움직이셨잖아요. 그런데 평소에는 지팡이를 짚고 걸으시다가 오늘 때로는 걷기도 하시지만 이 앞에서 갑자기 움직이는데 다리에 힘이 엄청 들어오게 되신 거예요. 어르신께서 간증하고 싶으시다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간증하고 싶으시다고 해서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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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다리에 힘이 들어왔습니다. 다리에 힘이 들어왔습니다. 예, 평소에는 지팡이를 짚고 걸으시는 분이신데요. 더 잘 걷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은 어릴 때부터 굉장히 무서웠던 아빠와 또한 그러한 가정 환경 때문에 굉장한 불안과 두려움이 실제적으로 본인 안에 있어서 항상 그것이 본인을 누르는 그런 아픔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심장 수술도 하게 되었고 결핵도 걸린 적도 있고 많은 힘든 시간들을 보냈는데요. 이번 치유 대성회 기간 동안에 이동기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그 설교의 은혜를 많이 받으시고 또 사역자를 통하여서 섬김을 받는 가운데서 실제적으로 이 성도님 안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이 떠났다고 선포를 해주시는데 그 선포를 듣는 순간 이분에게 하늘의 평강이 자기를 완전히 덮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에게서 이 두려움이 내게서 떠나갔구나, 그걸 내가 알아버렸다고, 내가 그걸 알았다고 그렇게 고백하시고 난 뒤에 정말 아빠를 바라보는 생각이 바뀌게 되었고 달라지게 되었고 지금은 그 무엇보다도 하늘의 평강이 임해서 본인 안에 자유함이 임했다고 고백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자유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너무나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 우리 여기 옆에 자매님은 일주일 정도 되셨는데 오른쪽 귀에 통증이 너무 심했어요. 그게 어떠냐면 귀가 물이 들어간 것처럼 먹먹하고 그러면서 통증이 너무 심했고 그리고 어지럽고 약간의 이석증 증상같이 그렇게 귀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치유 선포하는 그 순간에 뜨거운 불이 들어오는 것이 느껴졌고 그런 다음에 귀에 있는 모든 통증이 떠나갔습니다. 너무 신기한 것은 아팠던 귀가 안 아팠던 귀보다 더 잘 들리게 되셨다고 하십니다. 이 기름 부음이 귀에서부터 흘러내려와서 이분의 눈도 갑자기 선명해졌고 그리고 무릎에 통증이 있었는데 무릎까지도 깨끗하게 치유의 기름 부음이 관통하여 흘러나갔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깨끗하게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귀는 열릴지어다. 모든 귀의 증상 떠나갈지어다. 지금 자유케 될지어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또 우리 옆에 계신 분은 족저근막염, 최근에 족저근막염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일어나십시오. 아프신 분들, 발바닥, 발바닥이 아프신 분들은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지금 이곳에 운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매님이 한 삼 주 전부터 발바닥에 족저근막염 때문에 발바닥이 찢어지는 것 같은 극심한 통증이 있으셨습니다. 치유대성에 참석하시면서 많이 많이 호전되었는데 오늘 이 시간에 백 퍼센트 완전하게 치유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어떤 무거운 것을 들 때 있었던, 그래서 생긴 통증입니다. 그런데 모든 발바닥에 있었던 염증이 사라지고 통증이 떠나갔습니다. 지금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통증에서 자유케 될지어다. 발바닥 족저 근막염 치유될지어다. 지금 염증 떠나갈지어다. 지금 자유케 될지어다. 뛰시기 바랍니다. 지금 지금 뛰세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눈과 무릎의 고질적인 문제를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자매님은 육 년 정도 눈에 망막증과 백내장으로 인한 시력 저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눈이 굉장히 많이 뿌옇게 보이는 증상이 있고요. 눈이 많이 불편했었습니다. 또한 사 년 정도는 무릎에 염증이 있어서 무릎에 물이 차고 통증과 그런 무거움으로 인하여서 항상 무릎에 차이는 그런 물들을 빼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치유 대성회를 지나면서 우리 자매님에게 있던 그 시력 저하, 그것이 치유되었습니다. 화면에 자막이 보이지 않던 것들이 지금 정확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무릎에 있었던 그 극심했던 통증이 구십 퍼센트 이상 사라지면서 붓기가 빠져나갔고 평소보다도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치유하셨습니다. 우리 자매님에게 있는 눈과 무릎의 모든 것들 백 퍼센트 완전하게 치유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해외 지교에서 오신 우리 성도님이신데요. 십 년 된 거북목과 연골 손상에서 치유되셨습니다. 아멘. 성도님이 십 년 전부터 이렇게 양쪽 어깨가 안으로 이렇게 오그라들면서 거북목이 되셨대요. 그리고 경추 사 번, 오 번 연골이 아, 손상된 상태로 그렇게 십 년 동안 살아오셨는데요. 이것으로 인해서 어깨하고 목, 목이 극심한 그 통증이 있으셨는데요. 이 극심한 통증이 완전히 사라지셨습니다. 그리고 십 년 된 거북목이 완전히 펴지셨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골반이 틀어지셔서 꼬리뼈가 돌출되어 있었고 다리 길이가 오른쪽이 일 센티미터가 짧았고 극심한 통증이 있었는데 골반이 맞춰지면서 꼬리뼈가 돌출되어 있는 것도 들어가시고요. 다리 길이도 맞춰지셨습니다. 치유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 백신 후유증을 치유하셨습니다. 예, 집사님은 삼 년 전에 백신을 맞으시고 난 이후에 어지러움증이 생기시고요. 심장이 빨리 뛰고 숨쉬기가 힘들고 조이는 듯한 그런 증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일월부터 무리된 일정으로 이런 증상들이 잦아진 거예요. 더더군다나 어지러움증이 더 심해져서 어, 차에서 책만 봐도 멀미가 나고 그렇게 이어폰만 껴도 그렇게 어지러운 증상이 더 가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치유성에 참석하면서요, 이 모든 증상이 한꺼번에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하영이에게 손목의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날 넘어지면서 손목이 꺾였어요. 그래서 우리 하영이가 통증이 있어서 손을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돌리지를 못하고 밥을 먹을 수가 없어서 엄마가 떠먹여주고 젓가락질도 못하고 연필로 쓰는 것도 안 되고 그렇게 굉장히 많이 아팠는데요. 오늘 이렇게 손목 보호대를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나요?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셨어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통증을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저 여기 계신 우리 지아 자매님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오늘은 치아 미백이 일어난 것을 간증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간식을 많이 먹고, 어, 치석도 치아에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치아가 예뻐졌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 오늘 치아 미백에 대해서 선포하고 기도할 때 치아가 점점 하얗게 변화되면서 치석이 사라지고 미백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지아의 치아를 깨끗하게 미백을 치유를 해 주셨습니다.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